예, 최근 보수 정치인과 보수 유튜버들을 중심으로 선거 부정, 예, 음모론, 의혹이 제기되고 있는데요. 저희가 오늘 확실하게 팩트체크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팩트체크 전문가 뉴스톱의 선정수 기자, 선정수 팩트체커 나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제가 지금 1시간 40분째 얘기를 하니까 입이 막 <laughs> 오늘 나오신 분들이 다 만만치 않아요.
고생이 많으십니다.
그리고 오늘 다 만만치 않은 분들이라서 지금 어쨌든 예.
네. 네.
아, 요즘 뭐 바쁘죠?
바쁩니다.
예, 왜 바쁩니까?
가짜뉴스가 범람하고 있어서 바쁩니다.
<laughs> 본물 터졌습니다.
<laughs> 네.
지금 와, 막 여기저기서 막 쏟아져가지고 그거 이게 뭐 좀 격한 말에 쓰면은 씨부리는 거는 순간이고요. 그거 확인하려면은 10배의 노력이 듭니다. 예.
네. 격한 말씀은 좀.
아, 정말. 예, 예.
네.
<laughs> 저 화가 나가지고, 일은 많아 죽겠는데 너무 여기저기서 막 그냥 말도 안 되는 얘기들을 하니까 그것도 확인하려면은 바빠서 그렇습니다. 예. 자, 오늘 이제 부정선거 의혹, 부정선거 음모론에 대해서 하나하나씩 해주실 텐데, 일단 오늘 오후에 아까 전에 선관위가 보도자료를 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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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선관위가 요즘 시중에 퍼지고 있는 부정선거 관련 의혹 제기들에 대해서 남김없이 해명했습니다.
남김없이 해명했다라는 거는 오늘 지금 뭐 팩트체크 하는 거 중에는 선관위가 해명한 것도 있고, 그리고 뉴스톱이 직접 한 것도 있고, 뭐 섞여 있다는 거죠.
네. 예. 예. 예, 예.
예.
저희들을 비롯해서 많은 언론들이 그동안 이제 이 부정투표의 의혹 제기에 대한 팩트체크를 많이 했는데요.
예.
사실 선관위도 자체적으로 검증을 한 내용이겠지만 이미 팩트체크로 나와 있던 내용과 대동소이합니다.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자, 일단은 오늘 한 5가지 정도, 대여섯 개 정도의 팩트체크를 할 건데, 먼저, 자, 여주의 사전투표 용지가 파쇄돼서 이게 부정선거 의혹이 있다.
네.
와, 저 종이들을 쫙 보이니까 이거는 미리 다 이렇게 한 거 아니냐, 이런 의혹 제기가 나왔어요.
네.
이거는 어떻게 된 겁니까?
네. 보수 유튜브 <clears throat> 채널에서 이제 제기한 의혹인데요.
네.
이것도 오늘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직접 해명 자료를 내면서 무엇라고 얘기했냐면, 여주시 선관위에서 배출된 쓰레기 봉투에 들어가 있던 것이 맞다. 근데 그 내용물이 제기된 의혹처럼 투표용지가 아니라 이미 이제 선관위에서도 실제 개표를 하기 전에 연습을 하지 않습니까?
연습이요. 예, 예.
예, 예. 그 연습용 사전투표 회송용 봉투, 그 봉투하고 또 연습용 유효투표 집계 전, 이것은 이제 후보별 득표 수를 기록하는 종인데요.
예, 예.
이 초록색 색지라고 합니다. 이거를 연습을 하고 나서 파쇄해서 버린 거다. 이렇게 공식적으로 확인을 했습니다.
그렇군요. 예. 그건 뭐 그래서 이 뭐 확인 연습을 해야 되니까 제대로 되는지 아닌지 시뮬레이션을 한 건데 그거를 좀 늘상 있는 일인데 좀 확대해서 또 예민하신 분들이 확대를 하고 그거를 이제 음모론으로 나온 것 같고요.
예. 늘상 있는 일입니다.
자, 양천구에서 길바닥에 봉인된 투표함 봉인지가 발견이 돼가지고 이것도 누군가 뜯어가지고 바꿔치기 한 거 아니냐 뭐 이런 의혹이 제기가 됐어요.
예. 예. 예, 예, 예. 예.
이거는 또 어떻게 된 겁니까?
그 봉인지가 진짜 뜯겨 나갔다.
예.
봉인지가 뜯겨 나갔다는 얘기는 이 누군가가 투표함을 뜯고 그 내용물은 조작한 게 아니냐, 이런 의혹을 제기할 수 있는 부분인데요.
예. 예, 예.
이것도 이제 선관위가 해명을 했는데, 이 사전 투표함에 이 선거가 끝나고 내용물이 한쪽에 쏠려 있어서 이걸 흔들었다.
예. 예.
이 흔드는 과정에서 일부 투표함들의 봉인지가 약간 훼손이 됐는데, 더 큰 오해를 막기 위해서 각 당에서 파견한 참관인들이 5명이 그 봉인지를 함께 갈았다.
네. 아, 교체, 그러니까 찢어져 있으니까 이거 나중에 또 뭐 이런, 예, 예, 예.
예, 예. 예, 뭐 조금 찢어져 있거나 뭐 상태가 완전히 온전하진 않았던 모양입니다. 예.
그러니까 그거를 교체를 했다. 다 같이 참관하에.
예, 예. 예, 그래서
근데 그거를 제대로 버리질 않은 거예요, 그러면?
그 교체한 봉인지가 여러 개 있었는데 그 중에 한 개가 바닥에 떨어졌고, 그 바닥에 떨어진 그 봉인지 스티커로 돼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 스티커가 신발에 붙어서 밖으로 나갔고 양천구 선관위까지
아. 그러니까 누군가가 그거를 밟아가지고 그게 바깥으로 유출이 됐다라는 거예요?
가게 된 거죠. 예. 그 투표소는 신정 4동 투표소였는데 그 투표소에서 선관위 관계자 신발에 붙어서
예, 예. 아, 선관위가 그래서 선관위 직원이 그 양천구 선관위까지 간 거예요, 그러니까?
예, 예. 그 양천구 선관위 앞에 이제 떨어진 거죠, 신발에서.
아, 예. 아, 그렇군요.
예. 그 직원은 모르고 이제 갔고.
구두가 잘못했네, 그러면. 구두가 책임져야 되는 거 아닙니까?
뭐, 예. 이것도 한번 검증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누구의 잘못인지.
예. 구두가 잘못한 걸로 일단은 알겠고요.
네.
자, 여기에 또 석촌동 투표소가 사전투표함에 이렇게 사인을 했는데 이 봉인이 조작됐다, 사인이 위조됐다, 뭐 이런 얘기들이 있어요.
예, 예. 예. 예, 예. 당시 참관인이 통합당에서 파견된 참관인이었는데요.
이건, 예. 예, 예.
이분은 본인의 서명과 나중에 확인해 보니까 그 투표함에 붙어 있는 자기 그 서명이 다르다.
음. 예. 예. 자신의 글씨체랑 투표함에 붙어있는 서명이랑 다르다.
예. 예, 예. 그러면서 이제 그 사진을 찍은 것도 공개를 했는데 완전히 똑같지는 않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이거는 투표함을 바꿔치기 한 의혹이 있다.
음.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요. 근데 이 중앙선관위가 어떻게 해명을 하냐면 이분이 사전투표가 이틀 했지 않습니까?
음. 예.
첫날 투표와 둘째 날 투표에 모두 참관인으로 서명을 했다.
음. 예.
두 날 나와서 두 날 다 서명을 했다.
아.
첫째 날과 둘째 날 서명이 달라진 거다.
예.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매번 100만 번을 써도 100만 번이 다 똑같진 않지 않습니까?
그렇죠. 글씨체가 달라질 수 있죠.
예, 예.
예.
그래서 선관위가 이분이 이제 다른 곳에도 서명을 한 게 있는데 투표용지 발급기와 투표록 이런 것들에 서명을 한 것이 있는데 다 모아서 검증을 해봤더니 이분의 필체가 맞다.
음. 예. 음. 음. 음.
선관위에서는 이렇게 해명을 했습니다.
그렇군요.
예.
게다가 여기에 당선된 사람이 배현진 미래통합당.
예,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이게 사실이라면은 배현진 후보를 당선을 무효로 해야 되겠네요.
예. 그것도 뭐 다퉈봐야 될 문제입니다.
아, 다퉈봐야 될 문제인데 어찌됐든 이게 만약에 조작이라고 한다라면은 뭐 그럴 수도 있는 거네요.
예. 예. 만약에 조작이 됐다고 한다면 재선거를 해야 되겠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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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재선거를 해야 되는 거네요. 그러면은 약간 솔깃한데?
<laughs> 네.
아닙니다.
네.
농담이었고요. 예, 어쨌든 위험한 농담이었습니다.
위험한 농담은 <laughs> 네.
죄송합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들께 죄송하고 그냥 좀 재밌게 하려고 그랬습니다. 어쨌든 사실이 아니다라고 이제 청와대가 아니라 선관위에서 공식적으로 밝혔고요.
선관위, 중앙선관위. 네.
지금 가장 논란, 화제, 뭐 이슈가 되고 있는 게 바로 가로세로 연구소.
예, 맞습니다.
거기서 주장한 36대 63, 뭐 이런 주장, 63대 36 주장을 해요.
예, 예. 예.
자, 이거는 도대체 어떻게 된 겁니까? 이건 뭐 내용을 좀 설명을 해주세요. 이게 뭔 얘기예요, 이게?
이 우파, 보수 싱크탱크를 자처하는 가로세로 연구소에서 개표가 끝난 다음에 연속 3일 연속, 4일 연속 각종 의혹을 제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각종 의혹을, 예.
예. 첫날에는 특정 상수 39%의 비밀.
음. 음.
두 번째 날에 이 63대 36, 36의 비밀.
음.
그 다음 날은 뭐 13%의 비밀.
음.
뭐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로 의혹을 제기하고 있는데 공통적으로는 전부 다 이 숫자를 놓고 봤더니 의심스러운 정황이 발견된다.
음. 음. 음.
우연으로 보기는 힘들고 조작된 의혹이 있다.
음. 예.
이렇게 이제 주장을 하시는 거죠. 근데 그 지금 제일 많이 회자되고 있는 63대 36.
음. 이게 제일 핵심인 것 같아요, 보니까.
예. 예, 예.
이걸 밀고 있고 지금 가세연도 현재 지금 이거 가지고 63대 36 가지고 지금 방송하고 있다, 스트리밍 하고 있다고 그래요, 지금.
아, 그렇습니까?
예, 예.
예, 예. 이 63대 36 뭐냐면 서울과 경기, 인천 세 지역의 득표 비율, 더불어민주당과 미래통합당 양당만 놓고 봤을 때 득표 비율이 63대 36으로 세 지역이 일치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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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이거는 사전투표함을 얘기하는 거죠. 그렇죠?
예, 사전투표.
예, 예.
예.
그러니까 지금 보수 쪽에서 전반적으로 얘기를 하는 건 뭐냐면은 본투표에서는 뭐 비슷비슷했는데 사전투표함을 열어보니 진보표가 민주당 표가 너무 많이 나와서 그래서 많은 후보들이 지금 통합당 후보들이 떨어졌다. 이거는 사전투표함이 조작됐다.
예.
이런 주장이에요, 지금.
예. 본 투표에서는 이기고 있었는데 사전투표함이 개봉되면서 말도 안 되게 졌다. 사전투표 때문에 졌다.
바꿔치기가 있었다.
사전투표가 조작됐다.
조작됐다. 지금 이런 주장을 하는 바꿔치기가 있던지 조작이 됐던지 어쨌든 그래서 계속 얘기하는 게 왜 서울, 경기, 인천 다 민주당은 63, 통합당은 36 이렇게 지금 받고 있느냐.
예.
다 더해보니까 이렇게 나왔다. 이거는 우연의 일치일 리가 없어 라고 주장을 하는 거예요.
예. 예, 예.
사실은 어떻습니까? 팩트체크를 해보니.
뭐 저렇게 숫자가 나오는 건 맞습니다. 63대 36, 이 서울, 경기, 인천 저희가 이제 다 덧셈을 해봤는데 뭐 저 숫자가 나오는 건 맞고요.
예, 예.
근데 이건 이제 어떻게 보면 해석의 영역을 넘어서 믿음의 영역까지 가는 것 같습니다.
믿음의 영역까지.
예, 그러니까 무슨 말씀이냐면 이게 어떻게 세 지역에 63대 36으로 앞자리 두 글자 소수점을 뗀 앞자리 두 숫자가 63대 36으로 서울과 경기와 인천이 일치할 수 있느냐?
그렇군요. 예. 예.
이건 불가능이다. 불가능이 현실로 일어났으므로 조작이다. 이런 건데요. 근거는 사실 이 세 지역의 숫자가 일치한다. 이상하다. 이겁니다.
그거만 있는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이 숫자가 일치한다는 현상은 맞지만 이 현상을 놓고 부정선거가 있었다. 이렇게 이제 나가서 주장을 하는 거죠.
부정선거가 있었으면 어디에서 뭐 바꿔치기가 있었는지, 어디에서 조작이 됐는지 이런 과정에 대해서 정밀하게 들여다보고 여기 이 부분이 의심스럽다라고 하는 게 아니라 아까 전처럼 이를테면 뭐 뜯어졌다든지 뭐가 뭐 이렇게 파쇄가 됐다든지 뭐 이런 거가 아니라 그냥 숫자가 비슷하니까 의심스럽다라고 하는 거잖아요.
예. 예. 처음에는 이분들이 그 자동 개표 분류기, 그 개표장에 가면 표뭉치를 넣으면 그 이렇게 주주주주 지나가면서 그 후보별로 표를 모아주는 이 기계에 프로그램을 심어서 조작했다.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처음엔 이런 식으로 주장을 했었습니다. 근데 나중에는 이제 사전투표함을 바꿔치기 한 게 아니냐, 뭐 이런 식으로 하여튼 뭐 전방위적으로 의혹을 제기하면서 콕 집어서 이것 때문에 조작이 아니라 숫자가 이렇게 나왔으니까 이건 부정선거다.
아.
이거를 재검표해야 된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죠.
자, 그래서 실제로 그리고 그 소수 정당들을 제외하고 보면은 63대 36이 맞지도 않아요. 실제 선관위에서 지금 그 뭐 기사도 나왔는데 선관위에서 그렇게 밝힌 것도 있고, 또 하나는 합치면은 맞지도 않고요.
그러니까 소수 정당을 합치면 예.
또 하나는 그러니까 수도권입니다.
예.
서울, 경기, 인천. 그러니까 우리가 영남, 뭐 호남, 충청 하듯이 수도권이라고 부르는 이유는 서울, 경기, 인천이 원래 비슷한 투표 성향을 보이기 때문에, 물론 지역구별로 강남구와 강북구가 다를 수는 있겠지만은 서울을 다 합쳐놓으면은 비슷할 수가 있다라는, 그거를 서울, 경기, 인천으로 하면은 평균이 되는 거잖아요.
예.
평균.
예.
그러니까 예, 예,
그러니까 여러 통계학자들도 숫자가 이상하다는 것에 주목할 것이 아니라 이것은 투표 결과 세 지역의 성향이 비슷하게 나타난 걸로 이해하는 것이 더 타당하다.
예. 음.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러니까요. 예. 그러니까 이를테면은 서울과 경기와 인천에 어떤 특정한 이슈가 있어서 서울 사람들만 주목하는 선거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친 이슈, 인천 사람만 미친 이슈가 없었어요.
예.
그러면은 서울, 경기, 인천이 수도권으로서 비슷한 인적 구성을 가지고 있으면은 비슷하게 결과가 나오는 건 당연한 거예요.
예.
그러니까.
그리고 이제 뭐 이게 조작이 됐다면 뭐 의미 없는 말이지만 조작이 됐다면 왜 세 군데에서만 비슷한 결과 63대 36이 나오냐?
예. 예. 어. 그러게요. 예.
전국적으로 63대 36이 아니라.
그럼 전국이 다 나와야죠. 63대 36.
예, 예.
왜 서울, 경기, 인천만 지금 갖고 들고 오냐고요.
예.
그러니까.
그리고 우리가 이제 세상을 살다 보면 정말 일어나지 않을 것이라고 일어날 것이라고는 믿기지 않는 정말 확률이 없는 일들도 얼마든지 실제로 일어나는 것을 우리는 삶의 여러 과정을 통해서 목격하지 않습니까?
예. 예. 음. 음. 예.
사람이 태어나는 것 자체가 수억 분의 1의 확률을 가지고 정자와 난자가 만나면서 <laughs> 태어나게 되는 것이죠.
음. 음. 예. 자, 우리 정자와 난자까지 지금 얘기가 음모론을 팩트체크 하는데 지금 정자와 난자 얘기가 나왔습니다.
네. 예.
자, 예.
근데 어떻게 보면 이것은 뭐 가짜 뉴스다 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지만 사실은 근거 없는 의혹 제기다.
예. 음. 근거 없는 의혹 제기다.
예, 이게 좀 더 타당한 표현이 아닐까 싶습니다.
예.
네.
자, 일단은 모든 전문가들이, 모든 전문가 언론들이 다 아니라고 합니다. 그리고 저희가 검증해 봐도 아니고 말씀드렸듯이 타당한 이유가 있어요. 이렇게 나오는 거는. 그리고 다른 지역에서는 이렇게 안 나오고 수도권에만 나왔어요. 그러면은 왜 다른 부분은 설명이 안 돼요? 근데 왜 이런 음모론을 제기하는 겁니까? 왜라고 보세요?
왜?
예.
믿고 싶은 것만 믿고 보고 싶은 것만 보고 자신이 받아들이기 힘든 어떤 상황에 대해서는 회피하려고 하는 그냥 뭐 자연적인 인간의 본성이 이제 절제되지 않고 그냥 거칠게 표현되는 게 아닐까 이렇게 생각됩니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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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순진한 거 아닌가요? 돈 때문에 그런 거 아닙니까, 지금?
뭐 그렇게 뭐 검증해 봐야 됩니다, 이건.
<laughs> 오늘 지금 6천만 원 펀딩하고 지금 2차 펀딩 곧 들어간다고 하는데 지금.
<laughs> 네네. 네. 근데 그분들의 주장으로는 그 소송 비용으로 이제 모금을 한 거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근데 오늘 선관위에서 민경욱 의원이 그 돈을 받아서 소송을 제기하면 선거법 위반의 소지가 있으니 그건 받을 수 없다.
음, 예.
이렇게 얘기를 했답니다.
받을 수 없다.
예, 예.
예. 민경욱 의원도 지금 펀딩 시작했다는데요?
예, 그래서 이제 펀딩을 한다는.
아, 참 신박한 논리를 또 개발을 하시는군요.
예. 예.
자, 2017년 대선이 끝나고
예.
자유한국당 홍준표 후보의 패배를, 정확하게는 문재인 후보의 당선을 받아들이지 못한 보수 진영의 시민사회단체들이 소송을 제기를 했습니다.
예.
당선 무효 소송. 이거는 조작된 선거다. 문재인은 조작된 선거로 당선이 됐으니 무효다. 라고 하면서 많은 그 근거들을 옛날에 나왔던 2012년 뭐 87년부터 나왔던 뭐 투개표기가 조작됐다, 뭐 바꿔치기 됐다라는 거를 법원에 다 제출을 했어요.
예, 예.
당연히 기각됐죠.
예.
예, 지금 그게 2020년에 또 반복이 되는 겁니다.
예.
우리는 예,
선관위는 예나 지금이나 뭐 같은 입장입니다.
예, 예,
모든 관련 서류들이 다 보존돼 있고, 그리고 사전 투표함은 24시간 CCTV가 돌아가는 와중에서 관리됐고, 이건 관내 사전 투표함이고, 관외 사전 투표함, 우편 투표함은 보안 장치가 가동되고 있는 선관위 내부 사무실에서 관리되고 있었다.
음, 예, 음, 예, 음, 예,
조작은 일어날 수 없다. 이런 입장이죠.
그렇군요. 자, 1987년 이후로 민주화 이후로 엄청나게 많은 선거가 있었고 그 선거가 끝날 때마다 부정선거 의혹이 제기됐지만은 단 한 번도 사실로 확인된 적이 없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특히 1987년에 김영삼, 김대중, 그리고 노태우, 김종필 4명이 출마를 했는데 노태우 후보자가 당선이 돼서 멘붕에 빠진 야당 쪽 사람들이 구로구청에서 탈취를 했습니다.
예.
부재자 투표함을. 부정선거 의혹이 있다라고 해서 그 투표함이 봉인이 됐어요.
예, 예.
그게 2016년에 한국정치학회 주관하에 선관위가 개봉을 했습니다. 그래서 실제 조작이 있었는지 없었는지 없었습니다. 확인 결과. 예. 그대로 나왔어요. 그 표심대로 그대로. 그래서 이거는 조작이 없었다 한 번도. 그리고 여야가 동시에 같이 만드는 거예요. 지금 이 선거 시스템.
예.
왜냐면 서로 못 믿거든요. 제가 조작할까 봐.
예, 예.
그럼 이런 시스템을 이렇게 유구하게 갖췄으면 이제는 이런 소모적인 얘기 그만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의혹 제기하는 것은 뭐 자유지만, 뭐 유튜브의 자유, 개인의 자유, 언론의 자유겠지만, 근데 뭐 자유에는 책임이 따르게 마련입니다.
예. 음. 예.
선관위도 오늘 뭐라고 했냐면, 이런 행위라 하면 정확한 근거 없이 무모한 의혹만으로 국민 통합을 저해하고 사회 분위기를 어지럽히는 행위에 대해서는 무거운 법적, 사회적 책임을 져야 할 것임을 엄중히 경고합니다.
음. 예.
이러한 행위가 계속될 때에는 당사자 및 관련자 고발 등 강경하게 대응할 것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물론 언론의 자유는 있어요. 하지만 자신의 발언에 대해서는 책임을 져야 되고요. 특히 일부는 이걸로 돈을 지금 벌려는 게 목적이 명확합니다. 그 법만큼 다 회수해야 됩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리고 여기에는 솔직히 지금 우리 바쁜 진짜 이 고급 인력들이 이 쓸데없는 거에 매달려서 지금 시간을 보내고 있는 거, 이 정신적 피해와 이거 누가 보상합니까 진짜.
예. 그러니까 그 시민 여러분들은 딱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선거 투표부터 개표까지의 모든 과정은 굉장히 단순합니다. 아날로그의 덧셈입니다.
음,
근데 그것을 도와주는 보조 시스템들이 사전 투표 분류지, 개표 자동 개표 장치, 그리고 이제 뭐 각종 뭐 장치들이 있지만 온라인으로 구동되는 것은 그러니까 외부의 해킹이 가능하다고 볼 수 있을 만한 인터넷 연결이 전혀 제공되지 않는 상황이 개표장입니다.
음, 음,
일일이 다, 그리고 모든 과정에 각 당이 파견한 참관인들이 있고, 그리고 시민 참관인들도 있습니다.
음, 음,
선관위 직원들 물론 있고요. 그 현장에 경찰도 임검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 모든 사람을 동시에 속이지 않고는 조작이 절대로 일어날 수 없는 구조입니다.
음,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63대 36 세 곳에서 세 지역에서 똑같이 이런 말도 안 되게 똑같은 득표 비율이 나올 수 있는 거냐?
예, 음,
확률 갖고 얘기하자면 뭐 스포츠 팬들 많이 아시겠지만
음, 예,
특정 선수가 10연타석 안타를 칩니다.
예, 예,
10연타석. 10번 나와서 10번 모두 안타를 칩니다.
음,
이게 확률적으로는 정말 말도 안 되게 작은 확률이에요. 예.
그렇군요. 그게 왜냐면은,
근데 이런 일이 실제로 일어납니다.
3할을 칠 확률이라고 하면은 매 타석마다 0.3 곱하기 0.3 곱하기 0.3 곱하기 해가지고 하다 보면은 어마어마하게 낮은 확률인 거죠.
예. 예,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10연타석 안타가 나와요.
예.
20연타석, 30연타석 안타도 나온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받아들이기 힘든 결과가 나왔다고 그 결과 자체를 부정하는 게 바로 이 부정선거 의혹의 핵심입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어떤 정치 세력이든 왜 패배를 했는지 성찰을 하고 그 이후에 진정한 패인을 분석을 해야지 다음 선거에서 승리를 할 수 있습니다. 진보든 보수든 마찬가지예요. 지금 일부 보수 진영에서 이미 미래통합당 아니라고 선을 긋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부 보수 진영에서 이런 거를 주장을 하는 거는 결국은 보수를 돕는 게 아니라 보수를 망하게 하는 길입니다. 그거를 명심하셨으면 좋겠고요. 뭐 새는 좌우의 날개로 난다고 보수와 진보가 경쟁을 좀 건전한, 진보와 건전한 보수가 경쟁을 했으면 좋겠고, 선관위는 꼭 다 고발해서 저 부정하게 갈취한, 획득한 돈을 다 추징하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지금 시청자 여러분들이 선정수 기자 굉장히 자연스러워졌다고 칭찬하고 많이 하셨어요.
네. 고맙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더 자연스러워지는 그날까지.
네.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뉴스톱의 선정수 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